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삼색이 치즈 머리 맞대고 막 정신없이 먹고 있어요. 오는 길에 용감이 아롱이는 챙겨줬고요. 어제는 또 비가 왔어요. 여기 아래부터 비가 내 와갖고 비가 오고 이러면 여기 이 시간대에도 엄청 어두워요. 오늘도 지금 여기 세팅해서 저리로 가지고 가거든요. 용감이하고 아롱이는 챙겨준대. 다롱이는 저기서 애옹 애옹하고 혼자서 난리예요. 엄마 있는 자리 가서 먹으면 되는데 아마 저기서 빨리 오라고 하는 것 같아요. 다롱아, 아이고 그래. 우리 다롱이야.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그래 여기 와, 여기 와, 이리 와. 우리 다롱이야. 자, 아우, 맛있는 거. 우리 다롱이, 너무 맛있겠다. 자, 어서 이리 와서 이거 먹어. 맛있겠지? 어서. 괜찮아, 괜찮아. 무서워 갖고 무서워. 어서 먹어. 무서워. 어서 먹어, 다롱아. 무서워, 괜찮아. 빨리 먹으렴. 엄마는 저기 먹고 있다. 용감아, 오늘 다롱이는 여기 엄마하고 같이 이래 합석을 안 하고, 아이고 우리 용감이는 진짜 맛있게 깨끗이 먹었어요. 요즘 용감이가 정말 잘 먹어요. 네, 이봐요. 다 깨끗이 다 먹었죠. 용감아, 먹었어? 다 먹었어? 우리 아롱이도 보면 저 봐요. <laughs> 우리 아롱이는 막 한참 또 먹고 있어요. 아롱이도 맛있게 먹고 있죠. 그리고 어제 보니까 댓글에 레인보우님이 아이들 배집을 밑에 겨울집에 하면 좋다고 이래 댓글을 적어 놓았는데, 아이들 저기 밑에 깔아주는 게 캐시미로 좀 폭신폭신한 그런 밑에 깔아주는 게 그런 거거든요. 배집을 왜 겨울집 안에 못 넣느냐 하면 여기 비를 맞고 들어갈 경우에는 여기에 마르지를 않아요. 우리 다롱이도 먹고 있죠. 그런데 이 캐시미롱 이불 밑에 이렇게 카페트식으로 깔아주면 아이들이 비가 오는 날도 거기 스폰서식으로 싹 물을 이래 빨아 먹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여기 비가 들어 자주 오고 이러기 때문에 그래서 그 밑에 전부 다 겨울집 밑에다가 그것을 깔아 놨어요. 그래 하면서 제가 내 돌아가면서 그걸 빨아 갖고 다시 이래 항상 점검해 갖고 조금 너무 추지고 그거 한 거는 빨아가 다시 갈아 놓고 하거든요. 여분이 또 한 두세 개가 있어요, 저기. 다롱아, 맛있어. 아유, 우리 다롱이 빨리 내려오라고 막 그러더만은 <laughs> 우리 용감이는 먹고 또 이리로 갔거든요. 용감이, 용감아? 아이고, 아이고, 저 봐요. 용감이 벌써 절로 가요. 용감이도 저쪽 위에 겨울집이 있어요. 아이가 추우면 활용할 수가 있어요. 아이들이 여기 그래도 이래 비 오고 추우면 그곳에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겨울집마다 밑에 카페트식으로 그렇게 깔려져 있어요. 어? 다롱아, 더 먹어. 빨리. 우리 다롱이는 딱 먹을 만큼 먹고 그래요. 그래, 빨리 더 먹어. 어서 먹어. 그러기 때문에 전부 다 전 여기 겨울집 밑에는 그런 식으로 깔려가 있어서 엄청 포근하고 이래 안에 들어가면 따뜻해요. 또 아이스박스로 돼가 또 겹겹이 그 가에 찬바람이 안 들어오도록 다른 게 또 이래 덮어 씌워져 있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그걸 깔아 놓으면 엄청 보온 효과가 좋답니다. 그래서 지나간 겨울도 아이들이 여기 아이들은 구내염, 헛비스 이래 하는 애들이 없이 무사히 지나갔거든요. 일일이 그걸 제가 <laughs> 영상에 안 잡으니까 어떻게 여기 아이들 겨울집을 관리하는가 이래 잘 모르실 거예요. 이리 와, 하늘아. 왜냐면 겨울 되면 여기 야산이기 때문에 엄청 추워요. 개낭아, 개낭, 이리 와. 그래. 아이고, 조아가 저 봐요. 조아가 뽀뽀하고 둘이서. 아우, 저리 좋아하는 거를 갖다가. 어서 이리 와. 둘이 다 이리 와. 그래, 이리 와. 자, 여기 와서 이거 먹어.
저 봐요. 둘이서 좋았어. 개낭이하고 하늘이는 하늘이가 좋아해요. 하늘이가 치즈는 엄청 싫어서 도망다니고 하는데 개낭이 옆에는 딱 붙어 있어요. 지가 좋아가지고 애교 부리고 그러거든. 어서 이리 와. 어서 이거 먹어. 예, 둘이는 엄청 좋아해요. 하늘이가 그래도 저 개낭이를 엄청 이래 의지를 하거든요. 개낭아, 밥 먹었어? 어? 여기 와서 같이 먹어. 자, 어서 먹어. 여기 와서 같이 먹어. 여기 와서 먹어. 그래. <laughs> 여기 아이들은 사료만 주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갖가지 이래 해가 줘요. 이거.
그래, 그래 주는 거니.
<laughs> 예, 이 사료만 주면 정말 술인데 주는 게 많아요. 캔, 황태, 그리고 또 추루, 닭가슴살 훈제식으로 된 거, 또 생선 닭가슴살은 아침에 또 삶아와요, 제가.
그래 줘야 되는 이유가 있어.
근데 그건 제 마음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예. 그지? 누가 여기 뭐 그렇게 뭐 후원해 주는 사람 없는데 제가 제 스스로 하는 거라서 누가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여기는. <laughs>
그래, 뭘 어째서 그래 주는 거, 그래 꼭 줘야 되는가 싶어 묻는다.
그래 주면 약값이 덜 듭니다. 여기 아프면 제가 또 약을 주거든요.
아, 또 그렇구나.
예, 약값이 더 들었어요. 앞에 약값 엄청나게 들었어요. 아들.
그런 게
네, 달아놓고 약은 또 여기는 의료보험이 안 되기 때문에 비싸요.
아,
그래 가만히 해보니까 약값보다 차라리 영양 있게 먹이는 게 더 어떻게 보면 더 싸게 치더라고요. 그 약값이 어떤 엄청 비싸요 하면 그 아이들 백나면 지속적으로 먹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래 평상시 영양가 있는 거 먹이 놓으니까 예전에 여기 아이들 말도 못했어요. 막 허피스 구내염에 비참했어요. 얼굴 몰골 보면. 예, 그래서 제가 주다 내가 오래 됐잖아요. 여기 일하시는 분들보다 제가 먼저 줬잖아요.
먼저 줬지, 그래.
예, 그러니까 이제 하다 보니까 제가 가만히 보니까 아이들이 영양이 없어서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전부 다 영양가 있게 골고루 전부 다 이래 해갖고 이래 섞어갖고 이래 준다.
정성이.
예, 그래 이래 준 지가 엄청 오래 그때부터 그래 줬어요. 그래 제가 할 일이 많다 안 하대. 그런 거를 주기 때문에 설거지를 하거든요. 캔 닭 가슴살 이런 거 이래 막 주고 이러면 설거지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 냄새가 나니까 내가 전부 다 수고를 하더라 아닙니까.
다 수고해갖고 일일이. 그날도 제 말이 맞잖아요. 그지? 앞에 그거 하나만 해놓으면 내가 여기 주워가 그거 버리면 되거든. 그래서 내가 동장님한테도 그랬어요. 이거 여기에 그거를 해갖고 저 쓰레기 봉투가 나오도록 해가, 그지? 앞에 저래 해놓으면 내가 줍는 거는 줍겠다. 그런데 집에까지 가져갈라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 지금 수년을 제가 그랬거든요. 그래 수년을 하니까 진짜 할 짓이 아니더라고. 집에까지는, 그지? 쓰레기를 차라리 저 앞에 놔놓으면 가는 길에 딱 넣어갖고 버리는 날 딱 버리면 돼, 그지?
그런 게.
그래 내가 내 말이 맞다면. 그런데 뭐 옳게 들어보다 팀장님 진짜 의논이 안 된다. 누가 사람이 여기 자기가 책임감을 갖고 하면 저 사람이 지 돈을 가지고 자기들 없으면 청소도 다 하고 이러면 그런 걸 의논을 하면 아 맞네요. 제가 동사무소나 동구청 가 그리고 이런 데 있어야 돼요. 여기 놔놓으면 안 돼요. 내가 안 그래도 그 언니, 그지?
이거 나는 안 돼.
그 언니도 몰라 갖고 딱 버리고 그때 그 까만 봉지가 주로 내가 보면 언니가 그랬어.
그 무엇이 그때 갖다 놓는지 안 하지, 그래.
항상 그런 것 같아. 그날도 두 개를 까만 거 제법 큰 걸 보더만.
큰 기던데 그래.
예, 맞지?
예, 맞아.
그러니까 딴 사람 뭐라 갈 것도 없어요. 본인 요 내에서도 그러니까. 나는 너무 잘 아니까 내가 그 언니가 너무 뻔뻔스럽더라고. 자기는 그런 행동하면서 어디 그래 그런 살면서 저는 단 누구한테 거짓말하고 나는 비양심적으로 내가 안 살거든요. 항상 내 것 손해보고 내 것 손해보니까 이런 애들 밥을 저렇게 준다면, 그지? 그런 거 이득 따지고 하는 사람은 안 줘야 돈이 아까웠어.
안 주죠.
그래 그거를 보도 내가 얼만큼 진짜 양심적이고 좀 인간적이라는 그런 게 눈에 보이잖아요. 그래 좀 이래 사람이 우리가 이래 살면서 이래 그런 것도 좀 다 이래 서로 서로 이래 고쳐가면서 해야 되거든요. 저기 동생도 이거 한 번씩 와갖고 저기.
누가 한 번씩 오더라고.
예, 예. 개낭아, 니도 저리로 가봐라, 어서. 개낭, 저리로 가라. 어서 저리로 가라. 오셨어요.
제가 여기 하시는 분들보다 제가 여기 아들 밥을 제가 뭐 벌써 먼저 줬거든요. 그리고 여기 노인 일자리가 생겼어요. 그런데 아우, 여기 이래 생기다 보니까 이래 조금씩 서로가 이래 생각이 틀리고 하니까 의견 차이가 나는 것도 있고 그래요. 항상 보면 뭐든지 이래 하다 보면 이래 의견 충돌도 나고 그래요. 여기는 그래도 요즘은 많이 이래 모든 게 잘 돼 갖고 그래도 협조를 이래 다들 많이 하세요. 아, 또 전부 다 아이들 다 먹고 그러게 했네요. 오늘도 제가 여기 영상을 종료하고 오늘 비가 온 뒤라서 아이들 겨울집이고 제가 점검을 좀 해야 됩니다. 우리 아롱이는 다 먹고 좋아갖고 여기 항상 오면 아롱이는 아유 그래도 여기 하염없이 기다리다가 좋아서 어쩔 줄을 몰라요. 어쨌든 오늘도 다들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요. 그러니까 아이들 밑에 깔아주는 거는 제가 항상 자주자주 검토를 해갖고 빨아갖고 보송보송하게 볏짚보다 더 이래 따뜻해요. 폭신하고. 그러니까 그거는 다들 아이들 어떤 이래 겨울집 이런 거는 제가 더 이래 신경을 쓰거든요. 여기가 겨울 되면 엄청 추워요. 그래서 그거는 걱정하지 마세요. 항상 전원 다 거기 다 깔려져 갖고 조금 축축하거나 이러면 빨아 갖고 바짝 말라 갖고 다시 이래 체인시켜 줍니다. 어쨌건 항상 이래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